네, 제가 지난 주말에 강원도에 갔다 왔는데 아직도 눈이 완전 쌓여있더라고요. 띠링! 도착했습니다. 엄청나게 짐을 많이 가지고 왔어요. 일단은 숙취해소제 마셔볼게요. 일단은 밖으로 나가서 냉장고에다가 이제 우리 음료를 콕콕콕콕, 그리고 고기를 맛있게 구워줍니다. 양갈비를 쥐 눈을 바라보면서 분위기 있게 한잔해요, 엄마. 갑자기 제가 모자 쓴 걸 보고 어디선가 갑자기 모자를 주섬주섬 꺼내는 엄마. 오잉? 네, 앞머리 정리해드리고 짠! 밖에는 눈이 쌓여있고 와인 한 잔 마시니까 기분이 좋거든요. 얌얌얌얌얌얌얌. 짝짝짝짝짝짝짝. 눈사람 만들 사람 여기 모여라. 눈 흩날리고 즐거웠던 하루가 가고 그냥 갑자기 오랜만에 드라이브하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기분 좋아지는 하루였습니다. 뻥 뚫린 바다를 구경하러 왔어요. 와! 네, 지금 잘 들리진 않지만 에스이에스 노래를 들으면서 춤을 추는 중입니다. 네, 그러면 금강산도 식후경이니까 밥을 먹으러 시장으로 가볼까요? 전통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우리가 시장에 온 이유는 바로 속초 신토불이 감자 옹심이를 먹으러 왔는데 이거는 들깨 맛이고 위에 김치를 얹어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일반 옹심이 맛. 점심을 먹었지만 저녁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소화를 시키러 산책을 합니다. 하지만 디저트는 빠질 수 없으니까 라또레이오에서 젤라또 아이스크림 먹여줄게요. 그리고 빠르게 저녁 먹으러 횟집으로 향합니다. 여기는 제철 물고기를 바로 잡아서 회를 먹을 수 있는 청호 활어 회센터. 네, 여기 다리를 건너가면서 이제 술을 조금 깨 보실게요. 엄마 사랑해요. 치킨까지 야식으로 맛있게 든든하게 먹고 바로 쿨쿨쿨 일어났더니 바로 눈앞에 펼쳐지는 푸른 바다. 마지막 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이목리 막국수에서 명태회 비빔국수를 맛있게 말아 먹어주고 막걸리 한 잔. 안녕.